네, 안녕하세요. 건대 바른부동산의 손용성입니다. 오늘 영상은 네오비즈 아카데미 통해서 교육받고 나서 이제 후기 영상 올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제가 세 번째 촬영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laughs> 지금 조금, 어, 어, 지금 멘탈이 깨지긴 했는데 다시 다 잡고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체어, 처음 그 유튜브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저는 지금 건대 광진구 쪽에서 중개를 하고 있어요. 이 지역의 특성은 원룸, 투룸, 오피스텔 중심으로 중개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은 매물을 가지고 같은 어플 아니면 사이트를 통해서 광고를 하다 보니까 경쟁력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블로그로 광고를 했는데, 블로그 광고는 사실 원룸 문의는 거의 없고요. 실질적으로 상가나 지식산업센터 아니면 매매 쪽에 문의가 좀 있는 편입니다. 실제 제가 목, 그 목표로 하고 기준으로 잡았던 거랑 좀 동떨어지다 보니까 고민하던 중에 옆 동네에 있는 부동산 대표님이 추, 그 추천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고민하다가 할까 말까 사실은 많은 고민 끝에 이제 교육을 받게 되었고요. 어, 교육을 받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가 광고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이제 지출 비용, 특히 광고 비용을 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육을 시작하게 됐고, 아마 오늘 육 주차 교육 마지막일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서둘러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된 거고, 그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네오비즈 아카데미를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보시면 여기 네오비즈 아카데미라는 요 사이트가 나오고요. 교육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수강 신청 여기를 클릭하시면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저희 네오비즈 아카데미는 유튜브만 교육하는 게 아니고 중개 실무나 세법, 중개 방법 등 처음 부동산 오픈하는 대표님들한테 교, 어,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교육을 좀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다른 거 설명드리면 좋지만 일단 저는 유튜브를 광고에 대해서 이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쪽 부분 빨간색 보이시죠? 부동산 유튜브 영상 제작 초고수 과정. 이 초고수라는 말 자체가 사실 조금 부담되기는 합니다. 초보인 저한테는. 그렇다고 해서 막 아주 어려운 걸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기본적인 걸 배우면서 좀 더 추가적으로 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도 배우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저는 새로운 걸 습득하고 새로운 걸 배우는 거에서 굉장히 더딘 편이에요. 그리고 저랑 교육받던 분들도 보시면 저보다 선배님들, 다른 부동산 대표님들이 계셨고, 연세도 보통 저희 아버님, 어머님 뻘 오십 대, 육십 대 정도 되신 분들도 교육을 받으셨는데 오히려 젊은 저보다 더 교육도 빠르게 습득을 하셨고 영상 퀄리티 더 좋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자극을 받아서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됐고요. 특히 이제 교육도 교육이지만 첫 번째로 이제 그 교육 비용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 물론 교육 비용이 사람마다 다르겠으나 좀 부담되실 수도 있다고 느낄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의 지출 비용보다는 앞으로 지출 비용을 줄일 수 있고 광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과 비교하시면 절대 큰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유튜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교육 받으시는 거 굉장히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를 통해서 이제 항상 숙제, 미션이 있어요. 그래야 좀 더 발전을 하니까 미션도 내주시고, 저희 네오비즈 아카데미 교육의 가장 큰 장점은 그 저희가 교육 과정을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교육이 끝나고 끝난 후에 이, 삼 일 뒤에는 촬영했던 영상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복습할 기회도 또 마-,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배우시면 꾸준히 복습도 가능하고요. 게다가 더 좋은 점이 교육 시간 전에 좀 일찍 오셔서 질문하실 거 적어서 저희 광민혜 강사님께 문의를 하시면 정말 친절하게 좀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교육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니까 걱정하지 않고 교육 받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이 갑자기 바뀌었죠. 제가 영상 촬영하다가 마지막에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말이 살짝 이렇게 꼬이는 바람에 다시 뒷부분만 촬영을 하고 있고, 어, 짧은 시간 동안 항상 고생해 주시고, 어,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 주신 저희 광민아 강사님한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항상 잘 지내시고 마지막 남은 이천이십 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